오늘은 대한민국 방산 산업에 있어 중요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바로 한화오션이 미 해군 함정 MRO 유지 보수 운영 사업을 성공적으로 수행했다는 소식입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인지, 그리고 앞으로 대한민국 방산 산업과의 연계 가능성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한화오션은 최근 미 해군 함정의 유지보수 MRO 사업을 성공적으로 수행하며 글로벌 방산 시장에서 입지를 확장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수주 성공이 아니라 대한민국 조선 방산 산업이 미국 해군의 신뢰를 얻었다는 점에서 상당한 의미가 있습니다. 특히 미 해군 함정의 MRO 사업은 높은 기술력과 엄격한 품질 기준을 요구하는데요. 한화오션은 이를 충족시키며 한국 방산 기업의 경쟁력을 증명했습니다. 이번 성공이 중요한 이유는 앞으로 대한민국의 방산 산업과의 연계 가능성이 더욱 커졌기 때문입니다. 현재 한국은 세계적인 조선 강국이며 전투함과 잠수함 건조 기술도 상당한 수준에 도달해 있습니다. 특히 K방산의 대표주자인 한화, 엘아이지넥스원, 현대중공업 등이 MRO 및 방산 사업을 확장하는 상황에서 한화오션의 성공은 시너지 효과를 가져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현재 필리핀, 말레이시아 등 동남아 국가들이 한국산 전투함을 도입하고 있습니다. 이들 국가도 함정 엠알오가 필요한데 한화오션의 이번 사례가 국제적 신뢰를 쌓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번 MRO 성공으로 한화오션이 미 해군뿐만 아니라 미국의 동맹국 함정 유지보수 사업에도 참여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특히 호주, 영국 등은 미국과 협력하는 국가들로 이들과의 MRO 계약 체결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장기적으로 한국이 자체 항공모함이나 핵추진 잠수함을 개발할 경우 MRO 기술은 필수적입니다. 한화오션의 이번 성과가 향후 한국 해군의 차세대 함정 유지보수 기술력 향상에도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물론 앞으로 해결해야 할 과제도 있습니다. 첫째, 기술력과 신뢰성을 지속적으로 입증해야 합니다. MRO 사업은 단순히 한 번 계약을 따낸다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인 품질 관리와 신속한 대응이 필요합니다. 둘째, 글로벌 시장 개척을 더욱 적극적으로 해야 합니다. 현재 MRO 시장은 미국, 유럽 기업들이 강점을 가지고 있지만 한국이 경쟁력을 확보하면 신흥시장 중동, 동남아, 남미에서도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셋째, 정부와 기업 간 협력이 필요합니다. 미국을 비롯한 서방 국가들은 방산 사업에 있어 정부 차원의 지원이 필수적입니다. 한국도 방산 수출 확대를 위해 정부 차원의 외교적 지원과 정책적 뒷받침이 필요합니다. 한화오션의 미 해군 함정 MRO 사업 성공은 단순한 계약이 아니라 대한민국 방산 산업의 글로벌 경쟁력을 입증하는 중요한 성과입니다. 앞으로 한국 방산 기업들이 MRO 사업뿐만 아니라 함정, 전투기, 미사일 등 다양한 분야에서 세계 시장을 선도할 수 있길 기대하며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